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에젤 강미경입니다. 밥 드셨어요? 밥퍼 목사 최일도 목사님께서 지난 삼십오 년 동안 배고픈 사람들을 위해 밥을 퍼오신 감동 메시지 이 밥 먹고 밥이 되어 한번 드셔보세요. 교육 전도사 시절 주일학교 교사방에 들어갔더니 교사들이 개구리 부대원으로 변해 있었다. 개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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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언으로만 냅다 기도하는 것이다. 그들 가운데 방언 못하는 사람은 교육 전도사인 나밖에 없었다. 시간이 갈수록 이들이 전도사가 방언도 못하고 영빨이 없다고 우습게 보는 듯 한데다 어머니도 말씀하시길, 이 사람아, 목회자가 되려는 사람이 무슨 기도 시간이 그렇게 짧은가? 어서 산에 가서 소나무 뿌리를 뽑든지 바위를 안고 가루를 만들든지 기도줄을 잡고 한번 매달려 봐. 하나님이 주실 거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 삼각산 민족재단 독수리 바위에 가서 일주일 금식하고 부르짖었다. 그런데 어찌된 노릇인지 방언 은사를 얻지 못했다. 터덜터덜 내려오니 어머니가 궁금해하며 결과를 묻는데 하나님이 방언 안 주시대요 하니 어머니는 안색이 싹 달라졌다. 산의 대장부가 칼을 뽑았으면 이루고 말 일이지 당장 다시 올라가! 어쩔 수 없이 일주일을 연장하여 결국 보름을 금식기도 했다. 그래도 방언 은사는 받질 못했다. 나를 안타깝게 여겼는지 기도원에 출입하던 한 목사님이 마지막 날 물어오셨다. 기도 제목이 뭡니까? 방언 은사를 주시옵소서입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나를 위아래로 한 번 더 훑어보더니 갑자기 엎드리시오 한다. 그 목사님 말씀은 내 안에 교만 마귀가 들어서 그렇다는 거다. 교만 마귀를 쫓는다고 죽자고 패는데 두어 시간을 맞았다. 온몸이 시퍼렇게 멍이 드는 게 아주 사람을 잡을 기세였다. 그런데 그렇게 맞아도 방언은 터져주지를 않았다. 고민이 됐다. 그냥 내려갈 수는 없는 일. 주일학교 선생들이 다 나를 완전히 호로땡땡이로 알 테니 말이다. 그래서 내가 대책을 마련한 것이 주기도문을 고대 헬라어로 몽땅 외워버리는 거였다. 헬라어는 신학생이나 알아들을 테니 안성맞춤이었다. 그리고 주일날 교회에 가서 헬라어로 좔좔좔좔 주기도문을 유창하게 외웠더니 듣던 교사들이 다들 기똥찬 방언이라고 난리였다. 영빨 있어 보이고 대단하다고 했다. 얼굴빛마저 환하고 은혜가 충만해 보인다는 거다. 나는 속으로 그랬다. 이 사람들아, 하나님하고 나만 안다.
그런데 그 행복이 오래 가질 못했다. 담임 목사님이 내게 금요 기도의 인도를 맡기고 지방으로 가셨는데 할머니 권사님 몇 분만 참석하셨다. 그중 제일 영빨 있다는 어느 권사님이 말했다. 요즘 듣자 하니 방언 은사를 받으셨다는데 여기서 한번 해보세요. 내가 통역을 해드릴 테니까. 그때 우리 옆 사람들이 모두 방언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권사님의 기도 소리가 유독 특이했다. 샬샬샬 졸졸졸 룰룰룰. 권사님, 저건 뭡니까? 시냇물 방언이에요. 시냇가에서 기도를 열심히 드렸더니 그런 방언을 주시더라나. 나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헬라어로 줄줄 외웠다. 내 기도가 끝나자 지그시 눈을 감고 듣고 계시던 영빨 권사님이 드디어 입을 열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길. 주눅이 잔뜩 든 나는 다음 말씀을 조마조마하게 기다렸다. 여자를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자가 근처에 오면 파리새끼 쫓듯이 쫓아버리시길 바랍니다. 전도사님은 그저 여자 조심하고 돈만 조심하면 큰 목사 되실 줄로 믿습니다. 권사님, 그거 아닌데요? 아니긴 뭐가 아니에요? 그날 나는 정말 착잡했다. 새벽 세 시가 되자 권사님들이 다 돌아가시고 나는 기도실에 혼자 남아 십자가를 바라보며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다. 주님, 제가 죽는 날까지 거짓 없는 기도를 하게 하옵소서. 정직하고 바른 기도를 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제가 결단합니다. 제게 일만 마디 방언을 주시지 않아도 좋습니다. 단 한마디, 주님 사랑합니다. 그 한마디를 정직하게 고백하며 살게 하옵소서. 나도 전도사 시절에는 넥타이가 많아서 거의 매일 바꿔매고 다녔다. 목사들은 신자들로부터 넥타이 선물 받을 일이 많아서 일 년에 수십 개까지도 받는다. 그러다 보니 어떤 교회에서는 목회자가 넥타이 매는 걸 두고 교인들이 시험에 들기도 한다. 목사님이 저 집사가 선물한 넥타이는 매면서 내가 선물한 넥타이는 두 주가 지나도록 안 매네. 그러니 어느 넥타이를 메고 교회에 나가지 하고 걱정하는 게 사실이다. 그러면 대개는 성질 더러운 사람이 준 넥타이를 먼저 메고 다니게 된다. 그래야 교회가 편하니까. 내가 다시는 넥타이를 매지 않겠다고 작정하게 된 것은 목사 안수를 받기 직전의 한 사건 때문이다. 그때 나는 산굴다리 아래에서 매일 리어카만 끌고 다니고 있을 때라 평소에 잠바 차림으로 교회의 어른을 만나러 갔다가 넥타이도 안 매고 면담하러 왔느냐고 핀잔을 받게 되었다. 그래서 친구한테 급히 전화했다. 야, 빨리 네 와이셔츠랑 넥타이 좀 들고 나와라.
면담을 끝내고 넥타이를 맨 채 헐레벌떡 청량리 오팔팔 거리로 들어섰다. 그때 포주 가운데 나를 너무나 미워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하필 그런 차림에 나와 딱 마주쳤다. 아이고 너 잘 만났다 하더니 넥타이를 손으로 움켜쥐고 질질 끌고 간다. 한 오 분 하다가 말겠지 싶었는데 두 시간이 지나서야 나를 오팔팔 한복판에 있는 다일 공동체 나눔의 집 앞에 내팽개쳤다. 혀가 쭉 입 밖으로 나왔다. 이러다 아주 죽겠구나 싶었다. 간신히 숨을 몰아쉬고 넥타이를 풀어보니 목 둘레가 전부 시퍼렇게 멍이 들었다. 그때 결심했다. 내가 두 번 다시 넥타이를 매나 봐라. 게다가 오팔팔 사창가에서 목회하면서 넥타이를 메고 다니면 언니들이 오해한다. 손님인 줄 알고. 그래서 가지고 있던 넥타이를 모두 청량리 할아버지들께 나눠드렸더니 좋아라 받으시고는 다음날 다들 허리띠로 쓰셨다. 신학생 시절 강원도 철원에 있는 기도원에 갔다. 기온이 영하 이십 도에 눈은 또 얼마나 많이 오는지 무릎까지 퍽퍽 빠져 걷기조차 불편할 지경이었다. 남자 숙소 아랫목에 앉으니 딱 엉덩이 크기만큼만 미적지근하고 나머지는 완전히 얼음장이었다. 몸을 떨며 녹이고 있는데 한 남자가 들어왔다. 성경책을 한 팔로 감싸 안고 다른 팔로는 그 성경을 받쳐 가슴에 끌어안고 뱀장사 같은 목소리로 할렐루야 하며 들어오더니 그는 내 인사도 받지 않고 무릎을 꿇고는 주여 아버지 주여 주여를 외쳤다. 나는 따뜻한 아랫목을 선뜻 그에게 양보하고 운목에 누웠는데 갑자기 뱀장사 목소리가 쩌렁 하고 울렸다. 이래서 내가 신학생들은 경계해야 한다고 어딜 가나 얘기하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성경을 베고 잡니까? 내 딴에는 성경을 베개로 삼은 게 아니라 성경의 위인들을 꿈에서라도 만나보고 싶어서라고 말씀드렸지만 신학생이라면서 경건치 못하게 성경을 베고 자다니 나 원참 예배나 드리러 가야지 하고 방을 나서는 것이다. 아, 성경책 하나 때문에 괜히 한 사람 시험 들게 만들었구나. 주여 잘못했습니다 하고 예배 시간이 되어서 나도 상한 마음을 다독이며 예배당으로 향했다. 그런데 앞서가던 그가 뭔가를 발견하고는 깜짝 놀라 움찔하더니 빙 돌아서 그것을 비켜 예배당에 들어가는 것이 보였다. 눈이 많이 내려 무언지 잘 보이지 않았다. 가까이 다가간 나는 기겁했다. 웬 남자가 피를 토하며 길에 쓰러져 있는 것이다.
기도로 고쳐보겠다고 찾아온 결핵 환자였다. 눈이 수북히 쌓여 마치 길가에 치워놓은 눈덩어리처럼 보일 정도였으니 한참이나 쓰러져 있었나 보다. 그 경건주의자가 성경책을 한 손으로도 모자라 두 손으로 감싸 안고 다니던 그 사람이 눈앞에 피를 토한 채 쓰러진 형제를 보고 그냥 피해간 것이다. 나는 그날 예배를 드리지 못했다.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내신 것은 이 형제를 위해서였구나. 나는 그분을 업고 내려와 이 병원 저 병원 문을 두드리다가 결국 용문에 있는 희망의 집이라는 결핵 환자 수용소에 모셔다 드린 것으로 하루가 마감됐다. 경건이 무엇인가? 장로회 신학대학교의 학훈이 경건과 학문이다. 총회 신학대학교에도 가보니 거기도 경건과 학문, 고신대도 경건과 학문. 그런데 한신대에 가보니 거기는 좀 달랐다. 학문과 경건. 과연 경건이 무엇일까? 나는 그 답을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을 읽다가 발견했다. 하나님 앞에서 참된 경건은 고아와 과부를 환난 중에 돌아봐주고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이라. 다일 공동체가 청량리 오팔팔 사창가 한가운데 있던 시절 장로님 한 분이 학생들 사십 명을 데리고 겨울 수련회를 오셨다. 나이 지긋한 장로님이 내 손을 잡고 말했다. 이번 수련회는 사서 고생하러 왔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추운 걸 압니까? 배고픈 걸 압니까? 우리 형제들은 노숙자들처럼 길바닥에서 잘 걸 각오하고 왔으니까 자매들만 집안에서 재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형제들에게 날 따라서 하십시오 하고 치약을 짜서 손바닥에 발랐다. 그걸 머리에 문지르면 한 오 년간 머리 한 번 안 감은 것처럼 된다. 그리고 종이를 태워 얼굴에 바르고 행여자가 벗어놓고 간 옷을 입고 거리에 나갔다. 그렇게 이틀을 길에서 잤다. 그게 다일의 전통이 되어 이후 겨울 수련자들은 이틀 이상 길바닥에 의무적으로 눕게 하고 있다. 길바닥에 누워봐야 집이 없어 길에서 사는 사람들의 마음을 비로소 조금이나마 헤아려 볼 수 있는 것 아니겠는가. 그런데 잠자리보다 더 어려운 게 화장실이었다. 화장실이 달랑 한 칸이라 아침 일찍 일어나 화장실에 갔는데도 이미 두 명이 서 있었다. 내 뒤로도 금방 두 명이 더 서는데 화장실 안에 있는 장로님은 나올 기미가 없었다. 장로님, 지금 다섯 명이 줄을 섰습니다. 그러자 안에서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금방 끝납니다. 그리고는 몇 분이 더 흘렀다. 다들 지금 급합니다. 대강 끝내고 나오시라니까요. 그 사이 한 명이 더 늘었다. 내가 문을 쾅쾅 두드리면서 문 좀 열어보세요 하자 그제서야 문이 열렸는데 놀랍게도 장로님이 변기에 맨손을 넣고 뚫고 계시는 것이다.
어느 여학생이 넣지 말아야 할 것을 넣는 바람에 장로님이 그것을 맨손으로 끄집어내신 것이다. 장로님은 나를 보시더니 이제 됐네요 하셨다. 아니, 우리 공동체 사람한테 말씀하시지 그걸 맨손으로 뚫으셨어요? 목사님, 장로가 뭡니까? 꾸준히 일 하는 게 장로지요. 죄송합니다. 조금 더 제가 빨리 했어야 하는데. 아, 세상에 한국교회에 아직도 이런 장로님이 계시다니. 내가 그날 청년들에게 말했다. 여러분께는 내가 아무 설교도 하지 않겠습니다. 그저 저 장로님만 본받으면 됩니다. 그분과 함께 신앙생활하는 여러분이야말로 정말 복받은 사람입니다. 한 번은 강남에 있는 어느 큰 교회에서 꼭 한번 식사봉사를 하고 싶다고 하도 간절히 요청하여 잘 하고 있는 교회를 빼고 그 교회를 하루 배정했다. 아침 아홉 시까지 오십시오. 그런데 열 시가 지나 열한 시가 되도록 아무도 나타나질 않는 것이다. 우리는 열한 시까지 봉사자가 오지 않으면 비상이 걸린다. 공동체 식구들이 누구는 쌀을 싣고 누구는 야채를 싣고 누구는 허둥지둥 반찬거리를 마련하고 마치 전쟁을 치르듯 점심 배식을 치러낸다. 열두 시가 지나니 그 교회의 여전도회 임원이 전화를 했다. 목사님, 꼭 갈 작정을 하고 서로 약속도 했는데요. 그런데요. 막상 나가려고 문을 열어보니까 비가 억수같이 오잖아요. 아니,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비 온다고 밥 안 먹습니까? 아유, 비가 그렇게 오는데 어떻게 갈 수 있어요? 이렇게 기분에 좌우되는 섬김은 자기 성취의 욕구일 뿐이다. 한마디로 자기 기분 내는 것에 불과할 뿐 그 누구에게도 진정한 도움이 되지 못한다. 한 번은 다일 공동체에 자원봉사자가 와서 밥을 푸다 말고 할아버지, 이거 교회에서 주는 거예요. 아시죠? 주일날 교회를 가야지 왜 잠만 주무셨어요? 그래. 가까운 예배당을 찾아가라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잔소리를 자꾸 늘어놓으니까 할아버지 왈, 야, 이 망할년아! 그러니 밥을 푸던 집사님이 뭐? 년? 이러고 둘이 싸우기 시작했다. 내가 다가가니 집사님은 내가 자기 편인 줄 알고 목사님, 이 인간이 나더러 욕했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내 앞에서 에이, 나 더러워 밥 못 먹겠다 하며 밥그릇을 땅바닥에 내던지는 거다. 그 집사님이 그걸 보더니 보셨죠? 이 짐승 같은 인간 좀 보세요. 이게 어떤 밥인데 그냥 길바닥에 버려요. 저 사람 아직 배가 불러서 그래요. 저 노인은 다시는 밥 주지 마세요.
그런데 내 눈에 짐승으로 보인 건 할아버지가 아니라 그 집사였다. 뭐 이런 잡사가 다 있나? 밥 한 끼 퍼주면서 전도라는 미명하에 이런 언어폭력이 저질러지는 경우가 많다. 상대방의 자존심이 상처를 받든 말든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있다. 생각 없이 내뱉은 내 말 때문에 상처받았을 수많은 사람들을 생각하면 나는 지금도 눈물이 난다. 청량리에 처음 들어가서 삼 년이 넘도록 나는 예수의 예자도 꺼내보지 못했다. 윤락 여성들에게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면 그 언니들은 이렇게 대꾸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야, 내가 강간당할 때 하나님은 뭐 하셨냐? 내가 여기 끌려올 때 그렇게 소리쳤는데 하나님은 그때 귀 막고 계셨냐? 무의탁 노인들이 밥 한 끼 먹겠다고 줄을 서 있는데 그들에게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라고 말로 전하면 복받은 당신한테나 사랑이겠지요. 하나님이 사랑이라면 내가 매일 밥 한 끼 얻어먹으려고 여기까지 나와야 되겠슈 한다. 집도 절도 없이 매일 떠돌아다니는 사람에게, 길에서 자다가 얼어 죽을 위기 앞에 놓여있는 사람에게 입으로 복음을 전하면 오히려 그 복음의 능력이 반감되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았다. 그래서 삼 년이 넘도록 입으로는 한 번도 예수를 전하지 않았는데 어느 날 그분들이 내게 찾아와 이야기를 먼저 꺼내기 시작했다. 이봐요 최씨, 얼마나 예수가 좋으면 그렇게 사시우? 뭐가 그렇게 기뻐서 시종 웃고 산다냐? 정말 기쁜 거요? 나도 단 하루만이라도 그렇게 기쁘게 살아봤으면 참말로 좋겠는디. 내 멱살을 잡고 백 미터를 질질 끌고 가 벽에 밀치고는 얼굴에 침을 뱉어도 그래도 또 내일 웃으면서 리어카를 밀고 다니니까 정말 환장하겠다는 것이다. 어이 밥돌이, 니 정말 좋나? 참말로 그렇게 좋나? 이렇게 묻는 것이다. 주님이 주신 기쁨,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이 내 마음속에 샘솟고 있는데 어찌 안 기쁘다고 할 수 있겠는가? 만약 누가 시켜서 이 일을 했다면 오늘까지 수십 년은 고사하고 몇 달도 못 견디고 뛰쳐나갔을 것이다. 고아와 과부를 돌아보는 경건은 입으로 복음을 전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다. 사랑을 몸으로 실천하는 행위 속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이다. 이 땅에 밥으로 오셔서 우리의 밥이 되어 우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도 바른 믿음, 바른 삶으로 이웃을 살리는 삶을 살아가자고 하시는 최일도 목사님의 말씀처럼 우리도 생명의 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보다는 삶으로 전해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도 저를 배부르게 해주셔서 감사해요.